극우 유튜버들은 5.18은 북한이 주도한 내란이라는 가짜뉴스를 광주에 뿌리기까지 했습니다. 계엄 이후 5.18을 폄훼하고 왜곡하는 게 급증한 걸로 나타나면서 극우 유튜버들의 새로운 돈벌이 수단이 됐다는 우려가 나오는데, 계속해서 정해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1980년 5월 시민들은 광주 금남로 일대에서 전두환 신군부의 계엄군에 맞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5.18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금남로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지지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극우 유튜버들은 5.18 혐오 발언을 서슴지 않고 내뱉습니다.
40년을 이념의 노예로 살고 5.18의 때가 묻지 않으면 밥도 못 벌어먹고 사는 동네가 이 동네입니다, 여러분.
집회 곳곳에서 참가자들이 스카이데일리 인쇄물을 읽습니다. 선글라스를 쓴 남성은 구독 신청서를 뿌립니다. 일면 제목은 5.18은 북한이 주도한 내란. 정부 공식 조사와 대법원 판결을 통해 여러 차례 허위 사실로 밝혀진 명백한 가짜뉴스입니다.
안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사람이 죽었으면
해당 기사를 쓴 기자는 5.18 특별법 위반 혐의로 수사도 받고 있습니다.
5.18 특별판 광주 집회에서 뿌려진 거 관련해서 좀 여쭈러 왔는데요.
5.18 기념재단 조사 결과 이런 5.18 폄훼와 가짜뉴스는 지난 비상계엄 이후 급증한 거로 나타났습니다. 유튜브를 제외한 온라인 커뮤니티 두 곳만 열흘 동안 지켜봤는데 전달보다 25% 늘어난 겁니다.
조사된 것보다 이제 필터링을 거치지 필터링이 못된 게시물도 솔직히 많이 봅니다.
필터링이 안 된.
정말 무슨 부대원들이 댓글 쓰듯이 후다다닥 올라옵니다.
이번 비상계엄 선포 당시 국회에 모인 시민들을 5.18 폭도라 지칭하는가 하면 전두환이 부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댓글 등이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
장이 섰기 때문에 대중 집회가 열리고 SNS를 더 많이 보고 더 자극적인 것을 발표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구독해주고 기금을 내기 때문에.
5.18 민주화 운동을 폄훼하고 왜곡하는 게 새로운 돈벌이 수단이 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JTBC 정혜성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